참외품평회에서 은상 받으신 대표님을 찾습니다. 대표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참외품평회에서 은상을 수상하신 대표님이 있다고 해서 경북 성주로 달려온 친환경 농자재팀 김소은입니다. 여러분, 참외하면 성주, 성주하면 참외인 거 아시죠? 이렇게나 많은 비닐하우스들이 다 참외 농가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대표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아, 아! 대표님을 찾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여기가 참외 품평회 은상받은 농가 맞나요?
예, 맞습니다.
대표님, 그럼 이 많은 비닐하우스들이 다 참외 농가인가요?
예, 요 지금 성주군 전체 하얀 비닐은 전부 다 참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몇 동 정도 하실까요?
저는 스물네 동이고요. 평수로는 한 오천사백 평 정도 됩니다.
그럼 참외를 재배하신 지 경력은 몇 년 정도?
제가 귀농한 지 한 삼십 년 됩니다.
대표님, 그러면 참외 품평회에서 은상 받을 수 있었던 비결이 있으실까요?
남해화학에서 나오는 그 고칼리를 사용한 결과 먹고 참외가 선명하고 당도도 높고 그래서 좋은 결과를 얻은 것 같습니다. 참외 자체에서 지금 품질은 우리가 어, 먹고 인정하는 게 아니고요. 공판장에 냈을 때 상인들이 인정하는 거거든요. 그래 지금 고칼리 사용하고는 지금 용암에서는 지금 최고 시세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요 고칼리를 사용하고는 현재는 용암면에서는 상위 클래스에 항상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비료는 어떤 거 있을까요?
예. 남해화학의 슈퍼 참외 전용 슈퍼솔하고요, 어, 고칼리하고 밸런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지금 슈퍼솔 밸런스, 고칼리, 참외 전용 쓰고 계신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사장님, 그러면 남해화학 슈퍼솔 고칼리 사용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그런데 남해화학이 이제 우리 집 뒤로 들어오고 난 다음부터 내가 남해화학이 품질이 좋은 게 내 눈에 선명하게 하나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걸 사용하고부터 다음 단계를 사용하다 보니 고칼리를 사용하게 됐습니다.
아. 대표님, 그럼 슈퍼솔 사용하시고 주변 다른 농가분들 반응 어떠셨나요?
예, 우리는 이제 작목반 안이 십오 명 형성이 돼서 참사랑이라고요. 그래 이제 그 농가 참사랑에서 가격을 높게 받고 하니까 회원들이 좀 부러워하고 묻기도 하고, 그러고 저도 가르쳐 주기도 하고 같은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다들 슈퍼솔 효과를 본 대표님 참외를 부러워하셨나 보네요.
예.
그러면 혹시 남해화학의 고칼리가 다른 비료랑 다른 차이점이 있다면?
효과가 이었을 때 바로바로 나타나는 게 그게 좋아요. 어, 깔 같은 경우 선명하게 나타나는 게 지금 요런 참외 같은 경우는 요번 앞에 고칼리를 연 품종이거든요. 그러면 바로 이게 수확하자 지금 바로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음.
지금 남해화학 고칼리를 물에 먹고 희석을 해서 분사 안에 간조를 했을 때 남은 찌꺼기가 전혀 없었어요.
혹시 대표님께서 비료 사용하시는 노하우 있으실까요?
물론 각자의 참외 농사 짓는 사람들 각자 나름대로 노하우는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 이제 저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노하우는 있는데 이제 무조건 이게 꾸준하게 한목에 가다이 주는 게 아니고 계속 어, 소량으로 자주 계속 주는 택이죠.
그러면 생육 단계별로 혹시 비료를 변경해가면서 쓰시는 걸까요?
예. 그 이제 덥이 많이 상할 때는 이제 뭐 물론 십구 다시 십구 저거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덥이 어느 정도로 올라왔을 때는 이제 고칼리 저거를 사용합니다.
음.
예.
대표님, 연작 피해를 줄이는 대표님만의 노하우 있다 들었는데 혹시 뭘까요?
예. 예. 여기 비닐 자체를 보시면요. 일삼 비닐 같은 경우는 열이 많이 투과를 하기 때문에 알칼리성을 많이 변해요, 땅 자체가. 그러면 우리가 한 칠월 이십일경 이 밭을 놓아서 논을 갈아서 물을 대서 물로타리를 합니다. 물로타리 하고 담수를 했다가 그 물을 또 빼고 또 다시 담수를 하고 이거를 반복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선충 피해도 줄이신 건가요?
예.
어, 참외에 최적화된 비료로서 당도를 높이고 열매를 잘 맺게 하는 양분이 최적의 비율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미생물이 함유되어 있어 양분 흡수를 돕고 여러 기능성 대사물질들이 생성되어 참외의 품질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참외와 같이 박과작물인 수박 그리고 멜론 이러한 작물들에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과실 형성에 사용되는 비료로서 생육 초기에는 사용을 자제해 주시고 과실 형성기부터 삼백 평 기준 한 주에 일에서 이 킬로그램씩 시비하여 주시고 열매가 커지고 수확을 해야 할 시기에는 한 주에 이에서 삼 킬로그램씩 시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 양은 절대량은 아니며 토양 환경에 따라 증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게 되면 한 포 십 킬로그램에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대표님, 그럼 맛있는 참외 고르는 팁 있을까요?
예. 예. 요 참외 두 개를 보시면요. 고칼리를 사용하는 참외는 요 색상이고 골이 선명합니다. 근데 고칼을 사용하는 참외는 골, 요 골 자체가 퍼지고요. 색 자체가 요래 두두두하게 이런 식으로 나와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정말 차이가 있네요. 대표님, 오늘 이렇게 좋은 품질의 참외 소개시켜주셔서 너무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저도 즐거웠습니다. <laughs>
성주 참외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남해화학 슈퍼솔도 사랑해주세요.